악기 연주를 준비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순서인 만큼 긴장이 되거든요. 그 긴장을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으로 녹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 우리 친구들 나와주세요. 박수, 함성! <laughs> 야, 우리 햇님반 친구들. 아, 예쁘다. 아. <laughs> 야, 너무 예쁘죠? 아. <laughs> 아이고. 아, 우리 친구들은 줄만 서도 오십 점이에요. 네. 다 한 거예요, 줄만 서도. 네. 아, 예쁘다. 친구들의 이름 한번, 예쁜 이름. 우유 빛깔! 큰 소리로 해줘야 들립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아. <laughs> 아이고. 너무 예쁜 친구들. 음. 네. <laughs> 난리가 났습니다. 마치 빅뱅 콘서트 현장을 연상시키는 만큼 어, 우리 가족분들의 열렬한 응원과 지금 네, 이름 부르는 네, 함성의 목소리가 장난 아닌데요. 자, 아, 우리 친구들 준비됐습니다. 예쁜 오르프 연주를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 얘들이, 얘들아. <laughs> 한번 크게 얘기해봐. 큰 목소리로. 아빠. 아빠. 네, 아빠 어딨어요? 네, 아, 여기 있구나. 네. 자, 우리 친구들, 친구들, 큰 목소리, 아, 우리 잘할 수 있어요? 잘할 수 있는 친구들은 큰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잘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자, 앞에 선생님, 앞에 선생님. 자, 우리 친구들의 오르프 연주, 여러분들의 박수로 시작합니다. 아이, 귀여워. 우리 아이가 아니어도 박수 보내주셔야 돼요. 아. 아, 예쁘다.
아이고, 벌써 끝났어요. 네. 아, 예쁘다. 친구들이 인사 한번 할까요? 아, 끝난 거 아니죠? 네. 자, 사진 안 찍는 분들은 박수로 대신해 주세요. 박수! 그렇죠? 잘한다? 아이고, 귀여워! 아, 예쁘다고 박수 크게 보내주시고요. 아이고, 예쁘다. 잘했죠? 예, 너무 예쁘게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퇴장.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잘했어요. 네, 이제 대기실로 들어가면 돼요. 아, 정말 뭐 보고만 있어도 예, 저희는 그냥 행복한 미소가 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 엄마 닭이 알을 낳았어요. 왜 한 곡을 함께 했는데요. 오르프 악기 연주였습니다. 아이들 팔에다가 악기를 달아서 함께 했습니다. 자, 우리 달마바요에 이어서 어, 별님반의 달마바요에 이어서 햇님반의 펭귄송을 또 귀엽고 깜찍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펭귄송 친구들 나와주세요. 아! 네, 아! 펭귄송, 네. 아우, 신났어요, 우리 친구들. 음, 음.
자, 우리 자, 이게 어, 우리 어린 친구들은 부모님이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 요 앞에 다 계시면 아이들은 선생님을 안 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누차 말씀을 드린 건데, 그래요. 네네, 알겠습니다. 아, 친구들아 인사 한번 할 건데 친구 잘할 수 있어요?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아빠, 엄마 둘 다 좋아요.
오, 이야. <laughs> 이야, 엄마예요? 네, 엄마예요. 고모요? 아, 그래요. 엄마인 줄 알겠네. 그래요, 알겠어요. 우리 친구들 좀 이제, 네, 알았어요. 네. 자, 우리 친구들 이제 앞에 보고요. 어, 앞에 보고. 자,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뮤직! 잠깐 인사차 차렷! 인사! 네. <laughs> 자, 준비, 뮤직 스타트! 음악 주세요.
펭귄
박수, 박수.
인사. 펭귄과 함께 신나는 펭귄 댄스. 음악에 맞춰 귀엽게 춤춰요.
펭귄 차렷! 펭귄 인사!
펭귄과 함께 신나는 펭귄 댄스. 음악에 맞춰 귀엽게 춤춰요. 펭귄 차렷! 펭귄 인사! 끝!
아유, 귀엽다.
펭귄은 너무 귀여워. 뒤뚱뒤뚱 걸어요. 펭귄은 안 추운가 봐. 추운 겨울에도 뒤뚱뒤뚱 뒤뚱뒤뚱 친구와 함께 놀아요. 멋쟁이 친구 펭귄은 언제나 웃음 주지요. 펭귄은 너무 재밌어. 다리
같이 박수 좀 쳐주세요. 네.
다리도 너무 짧아서 걷는 게 웃겨요. 뒤뚱뒤뚱 뒤뚱뒤뚱 다 같이 모여 놀지요. 서로 껴안고 놀아요. 내 친구 펭귄 참 좋아. 내 친구 펭귄 참 좋아. 펭귄 차렷! 펭귄 인사!
펭귄과 함께 신나는 펭귄 댄스 음악에 맞춰 귀엽게 춤춰요.
펭귄 차렷! 펭귄 인사!
펭귄과 함께 신나는 펭귄 댄스 음악에 맞춰 귀엽게 춤춰요.
펭귄 차렷! 펭귄 인사!
끝! 펭귄은 너무 귀여워 뒤뚱뒤뚱 걸어요. 펭귄은 안 추운가 봐 추운 겨울에도 뒤뚱뒤뚱 뒤뚱뒤뚱 친구와 함께 놀아요. 멋쟁이 친구 펭귄은 언제나 웃음 주지요. 펭귄은 너무 재밌어. 다리 너무 짧아요. 다리도 너무 짧아서 걷는 게 웃겨요. 뒤뚱뒤뚱 뒤뚱뒤뚱 다 같이 모여 놀지요. 서로 껴안고 놀아요. 내 친구 펭귄 참 좋아. 내 친구 펭귄 참 좋아.
박수 좀 보내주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친구들 차렷 인사. 네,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네, 끝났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리로 들어갈까요? 포토타임을 가질까요? 애기들 너무 예쁘죠? 아, 자, 네, 일단 자리로 들어갈게요. 너무 잘했습니다. 예쁘게 잘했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좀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에게. 네. 자, 이번에 우리 우주반 친구 one two 송! 자, 박수 좀 보내주세요. 귀여운 친구들에게. 네. 자, 아. 아이, 귀여워. 아이. 이름이 뭐예요? 이름 몰라요? 우리 친구 이름 뭐예요? 아, 친구 이름 몰라요? 네, 알았어요. 네. 어. 아이, 귀여워. 밀키미니송을 준비한 친구들. 자, 오, 네. 예쁜 친구들. 아, 응원 좀 보내주세요. 잘하라고. 아, 아, 네. 아, 아, 우리 친구는 이름이 뭐예요? 그래, 알았어요. 아저씨가 앞으로 이름 같은 거 물어보지 않도록 할게요. 자, 우리 선생님 바라보세요. 선생님, 선생님. 자, 이거 조금 이렇게 보자, 이렇게 쓰자. 선생님 바라보고. 자, 미키미니송 음악 주세요. 아, 네네. 네, 이거 말고 죄송하지만 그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우리 미키미니 원투송, 미키미니 원투송 해님반, 네, 그걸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박수 좀 같이 보내주세요. 신나게. 박수 많이 쳐주세요.
하나 둘 둘 셋, 셋 그리고 셋 다섯. 하나 둘 둘에 셋, 셋 그리고 넷 다섯.
함성 발사! 아! 귀엽고 깜찍한 우리 친구들. 네, 아우, 잘했습니다. 친구들 차렷! 아, 좋아요. 자, 친구들 이쪽 보고. 자, 친구들 대장 이쪽 보세요. 아, 그쪽으로 가나요? 네. 네. 아, 뭐 얘기 좀 잠깐 할까요, 그러면? 네. 네. <laughs> 잘했어요. 네. 아, 우리 친구들 비키니 맞췄어. 자, 이번에는 넌 할 수 있어라고 말해주세요, 여러분.